안녕하세요. 사건사고TV 김진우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김은손해사정사님 모시고 보험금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얘기해볼까요?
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인데요.
<clears throat>
사망보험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사망하게 되죠. 이때 사망보험금 종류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사망보험금에는 보통 이제 일반 사망보험금과 재해사망보험금, 질병사망보험금 등의 담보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암사망보험금 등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음. 뭐 일반 사망이면은 그냥 일반적으로 사망하는 경우일 거고, 재해 사망이면 뭐 재해에 해당하는, 그리고 질병이면 질병으로 사망하고, 암 사망이면 암으로 인해서 사망했을 때겠죠.
네.
그러면 사망보험금도 보험사랑 분쟁이 있는 케이스가 있나요?
네, 사망보험금의 경우에는 사망 원인의 증명이 매우 중요합니다. 사망 원인이 특정하지 못하는 경우, 사인 미상이라든지 사망 원인을 추정하는 경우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보험회사와 분쟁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상해 원인이 질병이냐, 뭐 상해냐 재해냐에 따라 가지고 보험금이 달라질 수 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인 미상인 경우에는 상해 사망보험금도 되지가 않고 질병 사망보험금도 해당되지가 않아서 그 어디에도 속하지 못해서 보험금을 지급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택 내 화장실에서 쓰러진 채 발견된 경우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사망 전에 일일구를 통해서 이송돼서 병원에서 검사를 하고 사망한 경우라면 이미 검사를 한 상황이라서 사망 원인에 대한 짐작이 가능하겠지만 이미 자택에서 사망한 후에 발견된 경우라면 이 사망의 원인을 가지고 보험회사에서 그리고 고객 쪽에서 다른 주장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망 당시의 상태를 판단하는 사체 검안의의 판단이 중요하겠네요.
네, 예를 들어서 뇌출혈이 진단이 된 경우에 뇌출혈의 경우 질병으로 인한 뇌출혈이 있을 수 있고 외상으로 인한 뇌출혈이 있을 수 있는데 부검을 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시체 검안의의 소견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그것에 대한 부분으로 보험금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검안의의 판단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선행되는 원인이 어떻게 판단되느냐에 따라서 보험금이 이제 적게 지급될 수도 있고 많게 지급될 수도 있겠네요.
네, 일반적으로는 보험 가입에 있어서 상해 사망 보험금이 질병 사망 보험금에 비해서 굉장히 몇 배가 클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유족 측에서는 상해 사망 보험금을 주장하는 경우가 많고 보험회사 쪽에서는 질병 사망 보험금을 주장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금액의 갭이 크기 때문에 굉장한 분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추락, 실족사 이것도 이제 자살 아니냐 이렇게 해서 분쟁이 있잖아요. 네.
이런 경우에 추락이나 실족 같은 경우에는 보험회사에서는 기준을 잡고 진행하는 것 자체가 자살로 기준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어.
자살을 한 것이냐 실수로 떨어진 것이냐에 따라서 수천만 원, 때로는 수억까지도 보험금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한 분쟁의 소지가 있고 보험회사와의 문제가 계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들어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분쟁 사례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사망보험금을 청구할 때 어떤 점을 유의해야 될까요?
사망보험금 보험금의 경우에 비교적 고액이다 보니 보험회사에서는 조사를 통해서 보험금 부지급의 가능성을 찾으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보험 조사가 이루어지기 전에 우선적으로 손해사정사의 선 검토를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그런 부분을 통해서 정확하게 손해사정을 하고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이 사망보험금을 청구할 때 준비해야 될 서류 같은 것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사망진단서나 시체검안서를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질병으로 인한 사망의 경우 진료기록부, 사망 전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진료기록이 중요하고요. 상해 사망의 경우 경찰서류나 부검감정서, 그리고 일일구 소방기록 등을 통해서 준비하시고 상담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사망보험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이 선행되는 원인 이런 것들에 따라 가지고 지급되는 보험금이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으니까 청구하시기 전에 손해사정사 상담을 받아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